안녕하세요. 강원 레인저 디제이 곰곰입니다. 봄을 시샘하던 쌀쌀한 바람은 가고 어느덧 따스한 햇살이 내리치는 완연한 봄이 찾아왔습니다. 포근해진 날씨만큼이나 대학생분들의 마음 역시 더욱 들뜨는 계절인 것 같은데요. 구름 한 점 없는 파란 하늘처럼 여러분들에게도 항상 맑은 날들이 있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세상이라는 게 우리 마음대로 되는 법은 없죠. 다들 고민 하나씩은 가지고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오늘은 대학생분들의 고민을 들어보고 저 디제이 곰곰이 해결책을 제시하는 고민상담 라디오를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사연은 두 마리 토끼 다 잡고 싶어님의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곰곰님. 저는 졸업과 취업으로 고민 중인 사 학년 대학생입니다. 다들 졸업을 앞두다 보니 학업은 물론 취업이라는 목표를 향해 부단히 노력하고 있고 저 역시 제 꿈을 위해 준비해야 하는데요. 하지만 저희 집 형편이 그리 좋지 않아 취업 준비와 학업을 둘 다 병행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주변 친구들은 자격증, 스피치 학원도 다니고 좋은 곳에 취업하려면 학점도 잘 받아야 하는데 알바 중이라 공부할 시간이 없는 저는 준비하지 못하고 있거든요. 형편이 좋지 않은 제가 취업 준비와 학업 두 개를 병행하고 싶은 건 욕심일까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곰곰님? 해답을 알려주세요. 아, 사연자님께서 현재 취업과 학업 이 두 갈림길에 서 있으신 것 같아요. 그동안 정말 마음고생 많이 하셨겠어요. 오늘부터는 그런 걱정 잊을 수 있게 사연자님께 도움될 만한 장학금 하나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한국장학재단에서 진행하는 중소기업 취업연계 장학금입니다. 중소기업 취업연계 장학금은 중소중견기업 취업희망 및 예비 창업자를 위한 장학금으로 취업을 희망하는 대학생들에게는 등록금 부담을 완화해주고 기업에는 인력난을 해소시키는 장학금입니다. 등록금 전액과 지원금으로 학기당 이백만 원을 지원받을 수 있는 아주 좋은 장학금이죠. 하지만 매학기 직무기초교육 이수자에 한한다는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 장학금은 두 가지 지원 유형이 있습니다. 하나는 취업 지원형, 또 하나는 창업 지원형입니다.
다음은 장학금 지원 절차입니다. 장학금 지원 절차는 총 네 단계로 이루어지는데요. 먼저 대학이 참여대학 신청을 한 후 학생이 개별적으로 장학금 신청을 해야 합니다. 선발 과정에서 대학은 장학생을 추천하고 한국장학재단은 추천생의 자격 조건을 검증하여 우선 선발 결과를 통보합니다. 이렇게 선발된 학생은 서울 보증보험 전자서명을 하고 한국장학재단은 최종 선발 결과 통보와 함께 장학금 배분을 하여 끝이 납니다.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 직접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한국장학재단 홈페이지에 로그인한 후 상단에 장학금 배너를 클릭! 중소기업 취업 연계 장학금을 찾아줍니다. 그리고 우측 상단에 있는 신청하기 버튼을 눌러 지원금 사용 계획서와 각종 확인서 등을 첨부하여 신청서를 작성하면 장학금 지원이 완료! 장학금을 신청했으니 꼭 지켜야 할 의무사항도 있겠죠? 매학기 보증보험에 가입해야 하며 장학금 수혜 시 해당 학기를 이수해야 합니다. 또한 재학 중 매학기 직무기초교육을 이수해야 하고 졸업 후 수혜 학기에 육 개월을 곱한 만큼 중소중견기업에 취업하거나 장학생 선발 후 창업 상태를 유지해야 한다는 의무종사 조건이 있습니다. 의무종사 제도는 참여 학생이 장학금 수혜 횟수와 지원 유형에 따라 졸업 후 반드시 기업의 취창업을 유지하는 것을 말합니다. 취업 지원형의 경우 졸업 후 의무종사 기간만큼 기업에서 근무해야 하며 창업 지원형 또한 그 기간 동안 창업을 유지해야 합니다. 혹시나 수혜를 희망하지 않게 된 학생이 있을 수 있죠? 이럴 경우에는 포기 확인서를 작성한 후 대학으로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해당 학생은 장학금 반환과 의무종사 중 하나를 선택하여 반드시 이를 이행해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다음으로는 직무기초교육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참여 학생은 기간 내 단계별 교육 이수 후 증빙 서류를 제출해야 하는데요. 일 학기 이수 기간은 삼월에서 칠월, 이 학기 이수 기간은 구월에서 다음 연도 일월까지입니다. 신규 장학생의 경우 일 단계 진로 탐색과 이 단계 취창업 활동을 모두 필수적으로 이수해야 하고 기존 장학생은 이 단계만이 필수 조건입니다. 사연자님 도움이 되셨나요? 어, 많은 분들께서 이 장학금에 관심을 가져주시는 것 같아요. 지금 문자로도 많이들 물어봐 주시고 계세요. 일이삼사님이 선발 기준이 궁금하다는 댓글 남겨주셨어요. 선발 기준은 성적 오십 점과 학생의 의지 오십 점으로 나뉘어요. 자세한 사항은 화면을 참고해주세요.
오육칠팔 님께서 모든 대학의 학생이 신청 가능한지 물어봐 주셨어요. 아쉽게도 장학사업 참여대학 재학생만 신청이 가능합니다. 구팔칠육 님께서 편입생은 영구적으로 자격 박탈인가요? 하고 물어봐 주셨는데요. 희망사다리 장학금의 경우 한번 자격이 상실되면 영구 탈락자가 되기 때문에 재참여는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편입 후 처음 참여하시는 거라면 가능합니다. 이야, 많은 학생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는 만큼 그 시절을 이미 지나온 많은 어른들께서 응원의 댓글 남겨주시고 계세요. 정말 위로가 되고 마음이 따뜻해지는 댓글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이렇듯 여러분 곁에는 따뜻한 사람들, 또 든든한 한국장학재단이 있으니 언제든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좋은 소식! 중소기업 취업연계장학금 신규 장학생 신청 기간이 사월 이일까지로 늘어났대요. 혹시 기회를 놓쳤다고 생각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걱정하지 마시고 얼른 신청하러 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라디오 많은 도움이 되었나요? 그럼 여러분의 반짝반짝 빛날 앞날을 응원하며 오늘의 고민상담 라디오는 여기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고 다음에 다시 만나요. 지금까지 강원레인저 디제이 곰곰이었습니다.